제가 오늘은 지금 힘들어하는 제가 좋아하는 동생한테 미안하고 고맙고 용기 내라고 말해주고 싶고요. 사람이 어깨 짊어진 짐이 많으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누군가의 여자든 남자든 어머니든 아버지든 가장으로서 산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저는 제가 35살에 모든 철이 다 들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또 이제 한 40 몇 살에 철이 또 다 들은 줄 알았어요. 근데 시간이 가고 또 가고 가고 막 이러니까 또 배울 게 있는 거예요. 아랫사람이라고 배울 게 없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제일 싫어하는 게 윗사람이라고 와서 젊은 사람한테 반말 이렇게 하시는 분들 되게 싫어해요. 그리고 돈 관리 잘 못하시고 돈 꼬깃꼬깃 하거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고 돈을 드릴 때도 이렇게 공손하게 안 주고 이렇게 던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습관이죠. 그래서 저는 그런 거는 이제 저는 아이한테 웬만해서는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이런 건 없어요. 하지만 인성교육 하나만큼은 제가 똑바로 시키고, 저희 집 가훈이 뭐냐면 내가 싫으면 남도 싫다. 역지사지. 그리고 의리, 김보성의 의리, 의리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은혜는 절대 잊지 말자. 사람들이 사이가 틀어지는 게 아이디어와 자본이 만나서 서로 잘 되면 너 때문에 잘 됐다, 나 때문에 잘 됐다 막 이러면서 싸우면서 틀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저는 맨날 물어봐요. 버릇 들이는 사람이 나빠, 버릇 드는 사람이 나빠 이러고 물어보거든요. 저는 버릇 드는 사람이 나쁘다고 생각해요. 아무리 누가 저를 맨날 밥을 사줘요. 그러면 당연한 건 없어요, 세상에. 제가 생각할 때 당연한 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항상 사람들이 이렇게 당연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리 저는 저한테 잘해주는 사람이 있어도 당연한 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딸한테도, 부모도 자식한테도 뭐든지 당연한 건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저도 옛날엔 깨발랄 했던 사람이었는데 이제 세월도 흘렀고 마음의 상처도 받은 적도 많았고, 근데 아직도 그냥 헛소리 삐약삐약 할 때도 많고요. 우리 옆집 이쁜이가 저 때문에 못 살겠다고 그럴 때도 있어요. 제가 약간 막 이렇게 헛소리 하면은. 그래서 저는 이제 모든 사람들과 이렇게 생각, 옛날에는 한 번 싫으면 딱 뒤돌아서 사람 안 봤거든요. 근데 지금은 10개 중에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이 사람이 이건 이렇게 했고 저건 내가 잘못했고 이렇게 해서 아, 그래도 한 가지라도 저 사람이 잘한 게 있다 그러면 그냥 봐요. 감사함은 잊으면 안 되니까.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는 거니까. 이 인생 사는 게 처음일지 우리가 전생이 있어서 이 후생일지 모르잖아요. 살다 보면 저한테 귀인이 오는 날도 있고 악인이 오는 날도 있고, 그거를 잘 판단을 하고 하는 그 심미안을 좀 가졌으면 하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내일은 영상 6시에 올릴 거예요. 두 달 동안 진짜 너무 아팠거든요. 마음도 아프고 몸도 아프고. 근데 아니야, 이런 말 하면 또 안 돼. 또 아프면 안 되니까. 저는 그냥 즐거워야 된대요. 누구나 그렇죠. 즐거워야 된다고. 요즘 IS 무슨 P 이렇게 하잖아요. 저는 ENSP인가 뭐지? <laughs> 그런 거 정확하게 못 외워요. 근데 연예인 기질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저 굉장히 내성적이었어요. 그래서 그는 소심했어요. 완전 소심의 끝판왕을 달리던 아이였어요. 제가. 어느 정도 소심했냐면 대화하다가 친구들이 표정이 안 좋으면 집에 와서 밤새 생각, 저 친구가 내가 말 실수했나? 나 싫어하면 어떡하지? 하느님, 친구가 저 싫어하지 않게 해주세요. 이럴 정도로 했는데 지금은 그러던지 말던지 싫으면 마는 거지 뭐. 나는 그 대신 내가 실수 안 하면 되는 거지. 이렇게 성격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안 변한다고 하지만 변하더라고요. 전 성격 7번 변했거든요. 여기서는 더 변할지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좋아하는 동생이 문자가 왔네요. 뭐라고 왔는지 좀 이따 열어보고요. 그냥 건강하셔야 돼요. 건강하셔야 되고 행복하셔야 되고 남한테 억지로 행복을 주려고 하다 보면 자신들이 번아웃이 오잖아요. 강연하시는 분들이 은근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니까 어저께는 이제 저 아시는 지인분이 연락이 오더니 이게 더 진정성이 있는 것 같다고, 얼굴 안 보이게 하는 게 진정성이 있는 것 같다고, 물론 자신 없어서 안 올리는 것도 있지만 진정성이 있는 것 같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구독하시고 제가 뭐 말실수하거나 잘못하는 거 있거나 그러면 저 교정 좀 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고 했지요. 그래서 사람은 변할 수 있다는 거. 사람은 안 변한다고 하는데 뭘 제 경우는 많이 변했어요. 그래서 입에 달고 사는 소리가 미안해, 고마워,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뭐 이거 항상 제가 돈을 못 모은 거가 큰 죄가 되어 있는 상태지만 제가 잘하는 거는 어디 가든지 그래요. 오지랖 좀 떨지 말라고. 제 거는 홍보 잘 못해요. 근데 남의 거는 너무 오지랖 떨지 말라고. 어디를 가든지 간에 그렇게 나와요. 병원을 가도 원장 선생님들이 오지랖 좀 떨지 말라고. 적당히 떨려고 이제는 너무 심하게 안 떨고요. 적당히, 뭐든지 적당히. 기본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청바지에 흰 티 입는 거 아무나 이쁜가요? 그거 기본인데 이쁜 사람만 이뻐요. 아무나, 저는 기본보다 <laughs> 약간 투머치가 약간 어울리는 스타일이라 저는 청바지에 흰 티를 입더라도 어깨에 퍼프가 좀 달리거나 리본이 붙거나 밑에 청바지는 심플하더라도 그렇게 가야지 위에도 심플 아래도 심플하면 뭔가 밋밋해요. 옛날에는 20대 때 청순했거든요. 저. 그때는 정말 색조 화장도 안 하고 그때는 트윈케이크라고 있었죠. 트윈케이크만 쓰고 핑크 립스틱 하나 바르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할 게 왜 이렇게 많아요? 요즘은 마스카라 안 하는데 마스카라도 하고 하다 보면 이제 시간이 이제 올라가는 거죠. 근데 어저께 각질 제거를 했잖아요. 했더니 화장이 확실히 잘 먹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각질 제거 중요해요. 그리고 가끔가다 전자레인지에 물수건 적셔서 해서 얼굴 스팀 타월도 좀 하시고 하시면은 훨씬 좋아질 수 있으니까. 저 오늘 어저께 각질 제거했더니 오늘 피부 좋다는 소리, 물론 어머님들 눈에는 제가 어리니까 어머니들보다는 좋아 보이겠죠. 피부 좋다고. 아니라고. 저도 화장 안 하고 싶어요. 솔직히 말해서 립스틱만 바르고 싶어요. 근데 어렸을 때 남의 말 잘못 듣고 해서 피부 망쳐놔갖고 너무 속상해요. 그리고 체질 찬 거 많이 먹으면 안 좋은 거 아시죠? 아침에 일어나면 왜 입안에 세균이 많기 때문에 이빨부터 닦고 미지근한 물 마시고, 저는 그래서 매점에다가 뭐 시킬 때도 찬 거, 저는 맥주도 데워 먹어요. 미지근하게 해서. 무슨 맛으로 먹냐고 할지 모르겠지만 찬 거 먹었다가 제가 피부 망가졌기 때문에 그거를 그때 어렸을 때 알았다면 약을 먹고 속을 고쳤을 텐데 모르고 전법듯이 소각을 한 거예요. 그리고 재생관리도 안 한 거예요. 그래서 피부가 망가져서 너무 속상해요. 어렸을 때는 자고 나면 바로 뽀얘지니까 나이 먹어도 한없이 그러겠지 그렇게 생각했는데 하늘에서 저에게 다행히 주름은 안 주셨는데 색소를 주셨네요. 속상합니다. 그래서 주름, 저는 아이크림 얼굴이랑 목이랑 손이랑 다 도포를 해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오늘 쓸데없는 이야기 보따리를 또 풀었는데 이 곰돌이 한번 저기 세탁해야 돼요. 요 그림은 맨날 나오죠? 요거는 저희 딸이 바탕 거기다 색깔 칠한 거예요. 근데 나름 잘 칠했죠? 아이가 손재주가 좀 있어서 고3인데도 요리도 혼자 뚝딱뚝딱 해먹고, 그래서 그냥 다른 데 저는 제가 공부를 열심히 안 했기 때문에 공부해라 공부해라 잔소리 안 해요. 왜냐면 나도 안 한 주제에 딸한테 공부해라 공부해라 막 강요는 안 해요. 제가. 남한테 그렇게 잔소리를 안 해요. 제가.
뭐 제가 뭐 잘한 게 없는데 그렇잖아요. 그 대신에 제가 이제 취미가 여유가 된다면 솔직히 남자분들 많은 데서 제가 취미가 남자 옷 사는 거거든요. 남자 옷 싹 스타일 바꿔서 스타일링 해주는 거. 그게 제 취미거든요. 여성분들 것도 좋아하지만 남성분들 거. 제가 특히 이거 얘기하고 끊을게요. 제가 여성, 남성이라고 말씀하시는 것 중에 제가 코로나 때 알게 된 사장님이 있어요. 그때 당시 마스크를 갖다가 아무도 안 줄 때예요. 근데 처음 보는데 마스크 좀 주실 수 있어요? 했는데 막 주시는데 그분이 공직계 좀 오래 높은 공직에 계셨던 분인데 여자 남자라 표현 안 해요. 여성분, 남성분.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하잖아요. 저 남자 참 옷 잘 입었다 할 때하고 저 남자 아 뭐야? 틀리죠 느낌. 그래서 저도 항상 저 여성분, 남성분 배운 건 써먹어야 되니까 바르고 고운 말 쓰려고 노력을 하고 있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재밌으면 재밌었다고 댓글도 좀 달아주세요. 저 정말 대본 없이 혼자 얘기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